분모가 인수분해가 되어 있어요. 그럼 적분하기 전에 부분분수로 만들어서 적분을 하는데요. 부분분수 만드는 방법은요. 저 분모예요. 인수가요. 가로가 일 차면 항이 하나가 만들어져요. 이 차면은요. 항이 두 개가 만들어지고요. 일 차네요. 그럼 하나고요. 이 차면요. 두 개가 만들어져요. 일 차, 이 차. 만약에 여기가 삼 차면요. 여기에 삼 차가 만들어져요. 하나 더. 사 차면 사 차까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요. 그 안을 봐야 되는데요. 지금 가로 안에 차수가 일 차예요. 그럼 차수가 하나 적게 분자에 올리는데요. 영 차는 상수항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 차네요. 그래서 일 차항을 올리고요. 여기도요. 이 차래서 일 차항을 올립니다. 문제를 보면요. 일 차항이 있네요. 가로가. 그럼 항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이 차항이 있네요. 그러면은 가로를 일 차부터 이 차까지 두 개의 항을 만들고요. 그 안을 보면요. 일 차니까요. 분자는 차수 하나 적은 상수항이요. 여기도 상수항, 여기도 상수항이요. 그리고 나면요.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면요. 약분이 돼서요. 분자만 남고요. 좌변은 우변의 첫째 항은 이 부분이 약분이 돼서 나머지 항과 이렇게 곱해지고요. 두 번째 항은 하나만 약분이 돼서요. 세 번째 항은 이 전체가 약분이 되니까요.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됩니다. A, B, C 미정계수를요. 수치대입법으로 구해보면요. 지금 이 부분을요. 영으로 만드는 x값, x는 이를 대입해서요. 좌변이요. 이십오가 되고요. 우변은 이 부분이 전부 다 영으로 되니까요. 또 x에 이를 넣으면요. c에 관한 방정식이 돼서요. c가 오가 나오고요. 그리고 나면요. 이제 이 부분을 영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어서요. 좌변이요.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고요. 우변은요. 이 항들이 사라지니까요. a에 관한 방정식이 돼서요. 또 a가 마이너스 사가 나와서요. a하고 c를 구했는데요. 이제 b를 구하기 위해서요. x 대신에 영을 대입하면요. 이제 문자 b만 남아서요. b에 관한 방정식이 돼서요. 이 미정계수들을 다 구해서 부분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에프엑스를 적분해서 보이라는 문제인데요. 분모에 미분한 형태가 분자에 있으면요. 이렇게요. 미분한 형태 이가 있고요. 마이너스 사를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이를 integral 앞으로 보내서요.
ln 절대값 분모로 적분이 됩니다. 두 번째 항도요. 이 부분에 미분한 형태가 마이너스 일이 분자에 있으면요. 삼은 integral 앞으로 보내고요. 그럼 ln 절대값 분모 형태가 됩니다. 그럼 다항식의 적분은요. 플러스 일을 하고요. 분모로 곱해주고요. 일 차 항의 계수도 곱해주면요. 적분이 끝나는데요. 그래서 윗끝 빼기 아래끝을 해주기 위해서요. x 대신에 일을 대입해서 다음을 얻고요. 빼기 영을 대입해서 다음을 얻는데요. ln 일은요. 영이 돼서요. 항이 사라지고요. ln 앞에 있는 계수는요. 진수의 지수가 돼서요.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주면요. ln 더하기 ln은 하나의 ln이 되면서 진수끼리의 곱이 되니까요. 다음과 같은 적분을 얻을 수 있습니다.